유월 육일 목요일, 불우 이웃을 대하는 모습으로 품성이 드러난다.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 성경을 올바로 따르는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 덕분에 우리가 사랑과 친절과 관심을 받는다고 느낄 것이다. 속절없는 죄인인 우리에게 베푸신 무한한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는 자신보다 불우한 동료 신자들에게 깊은 관심과 무아적인 사랑을 베풀 수밖에 없다. 그분의 은혜를 받을 자격조차 없는 죄인인 우리에게 한없는 사랑을 베푸신 데 감사를 표하는 방법으로는 우리 믿음의 동료, 우리보다 불우한 환경에 처한 이들에게 깊은 관심과 사심없는 사랑을 베푸는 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다. 하나님의 법에 담긴 위대한 두 가지 원칙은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이웃을 사심없이 사랑하는 것이다. 십계명의 처음 네 계명과 나중 여섯 계명은 이 두 원칙에서 뻗어나온 것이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도둑을 만나 강탈당하고 두들겨 맞아 거의 죽게 된 여행자의 비유에서 예수님은 율법사에게 누가 그의 이웃인지를 설명하셨다. 그 행인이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고도 제사장과 레위인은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를 피해 다른 쪽으로 지나갔다. 하지만 그곳을 지나던 사마리아인은 곤경에 빠진 행인을 보고 그가 자신의 친척인지 혈통과 신앙이 같은 동족인지를 묻지 않았고 마땅히 해야 할 일이기에 가서 그를 도왔다. 사마리아인은 최선을 다해 그를 구호했고 자기 짐승 위에 그를 태운 뒤 여관으로 데려가 필요한 것을 챙겨주고 비용까지 지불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 사마리인이야말로 강도를 만난 자의 이웃이라고 말씀하셨다. 이 비유에 등장한 레위인과 제사장은 교회에서 자신의 동정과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무시하는 부류를 상징한다. 그런 사람은 교회에서 직책을 맡았지만 계명을 범하는 자이다. 사마리아인은 그리스도와 함께 참된 도움을 베풀며 그분을 본받아 선을 행하는 이들을 대표한다. 교회 증언 삼 권 오백십일에서 오백십이.
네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 한 뭍을 밭에 잊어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신명기 이십사 장 십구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북아프리카의 박진성, 김종숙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현지 대학과 선교사들이 운영하고 있는 학원들을 통한 현지인 선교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